잠깐 행복할 뻔했으나, 아주 잠깐 행복할 뻔했으나 아주 오래 슬프게 되었다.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은 먼저 자신의 연약함을 안 후에 지금 내가 누군가로부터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이 들 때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머물러 있다면은 스스로를 책임질 수도 없고 스스로를 존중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그리워하다 물에 빠져 죽어 수선화가 된 나르키소스처럼 자기애로 충만한 이런 나르시시즘은 스스로를 애모함으로 쾌감을 느끼는 쾌락주의자가 되어버립니다. 자꾸 아무 책임도 지지 않는 어린아이 시절로 돌아가려는, 퇴행하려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됩니다. 이런 사람은 모든 것이 자기 중심적이기에 자기 외에 사랑할 자가 없어요. 그러니 이웃이 있겠습니까? 이것이 고독의 원인이었습니다. 내가 지금 혹시 무기력에 빠져 있다면은 여러 이유도 있겠지만은 다른 것보다 자기에 빠져 있느라 함께 나누고 섬길 이웃이 없기 때문이 아닌지 우리는 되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행복은, 아니 인생의 깨달음은 한 대 쳐 맞아야 온다고 남을 사랑하고 섬기면서 비로소 불안하지 않고 슬프지 않는 참된 평안이 찾아옵니다. 그럼에도 가끔 인간인지라, 아니 죄인인지라 그런 생각이 멈춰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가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피로한의 사진은 안목항에서 바라본 바다입니다.
하늘, 바다, 모래 절묘하게 한 그림처럼 보입니다. 산토리니 안목 제일 끝에 이 산토리니 카페가 있는데 저는 이걸 볼 때마다 그리스 산토리니가 생각납니다. 남대천 뒷면에, 뒷면인데 이 하늘이 금방이라도 뭐가 내릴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오늘도.